날마다 새로워지는 교회라는 올해 우리 교회 표어에 맞춰 성경 66권 중 어떤 책을 매주일 강해 설교를 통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들으면 좋을까 기도하며 고민하던 중 주제 성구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고린도 후서를 선택했습니다. 순서상으로는 고린도 전서를 먼저 살펴본 후에 고린도 후서를 강의하면 좋겠습니다만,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후서에 비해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말씀이고, 또 2년 전에 우리가 커피 브레이크 성경 공부 모임을 통해서 또 처음부터 끝까지 고린도 전서를 한번 살펴봤었기 때문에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고린도 전서 말씀을 주일 예배 때 강의하기로 하고, 이번에는 고린도 후서 말씀을 먼저 선택을 했습니다. 솔직히 좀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함께 고린도 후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고린도 후서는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서들 중에서 가장 개인적이고 또 감정적이며 아주 격정적인 서신입니다. 자신의 사도권을 인정해주지 않고 여러 가지 이유로 자기를 비난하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대한 서운한 마음, 사도 바울의 그 서운한 마음이 그대로 고스란히 녹아져 있는 그런 서신이기도 합니다. 만일 제가 지금 우리 성도님들과의 관계가 뭔가 좀 불편하고 별로 안 좋은 상황이었다면, 아, 그래서 목사님이 고린도 <laughs> 후서를 설교하나 라고 이렇게 오해받기 딱 좋은 말씀이 고린도 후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니까 제가 부담 없이 편안하게 고린도 후서 말씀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목회자와 성도들의 관계가 나쁘지 않을 때 미리미리 예방주사를 맞는 것처럼 고린도 후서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마음에 깊이 새겨놓으면 나중에라도 혹시 서로 뭔가 좀 관계가 어그러지고 불편해지고 오해가 생기고 또 불만이 쌓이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성경적인 방식으로 그 갈등과 또 문제들을 지혜롭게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고린도 후서는 그처럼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솔직한 감정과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강력한 변호로 가득 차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처럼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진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특별히 새 언약과 관련해서, 성령의 역할과 관련해서, 그리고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우리에게 귀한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지속될지, 올해 안에 끝낼 수는 있을지 저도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어쨌든 매주일 강단에서 선포되는 이 고린도 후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을 날로 새롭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방금 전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가장 많이 여러 번 반복된 단어가 무엇이었는지 우리 성도님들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빨리 한번 눈으로 다시 한번 <laughs> 훑어보시죠. <clears throat> 환난이나 고난이라는 단어도 꽤 많이 있긴 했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위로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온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신약성경 전체에 위로라는 단어가 100번 좀 넘게 나오는데요. 그중 거의 10분의 1, 무려 10번이나 오늘 본문 말씀에 특별히 3절부터 7절까지에 아주 집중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즉 오늘 말씀은 말 그대로 위로가 풍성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2024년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무엇보다도 위로가 풍성한 말씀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된 것을 매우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곧 조만간 새롭게 시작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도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제일 첫 번째 질문으로 던질 정도로 위로라는 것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국어사전에서는 위로라는 그 단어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줌. 이 간단한 정의를 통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처럼 위로는 언제나 상대방의 어떤 괴로움이나 슬픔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그 삶에 괴로움이 하나도 없고 그 마음에 슬픔이 전혀 없이 늘 기쁘고 행복한 사람에게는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떤 따뜻한 말이나 행동도 전혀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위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는 위로라는 것 그 자체가 아예 필요하지 않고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남에게 굳이 위로받지 않아도 그 삶에 아무런 괴로움이 없고 그 마음에 조금의 슬픔도 없는데 도대체 누가 무슨 수로 그를 위로할 수가 있겠습니까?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 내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나는 삶에 아무런 괴로움도 마음에 아무 슬픔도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누군가의 그 어떤 위로도 전혀 필요하지 않은 가장 완벽하고 안정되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실 수 있는 분 혹시 계십니까? 네. 만약에 내 주위에 있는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한다면 아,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며 우리 성도님들 속으로 그 사람을 부러워하시렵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나는 그런 삶을 지금 살고 있다고 말하지 못할지라도 누군가 그런 삶을 산 것처럼 보일 때 우리가 그 사람을 부러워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정말 위로라는 것 자체가 아예 필요 없을 정도로 안정되고 평탄한 삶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가장 이상적인 삶이요, 또 우리 모두가 다 간절히 바라고 열심히 추구하는 그런 삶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와 같은 삶을 산다는 것이 원리적으로 아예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또한 결코 복된 삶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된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 환난과 고난의 그 구체적인 형태와 모양은 사람마다 각각 다를지언정, 그 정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을지언정 반드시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받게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쳤다라고 말씀하고요. 또 7절에서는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라고도 말씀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경험하는 건강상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가정적인 문제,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문제, 그런 것들도 우리 성도들에게 견디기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리스도의 고난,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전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기 위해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애쓰고 발버둥치기 때문에 당하는 그와 같은 환난과 고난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떤 형태로든지 반드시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환난과 고난 중에 그것을 뛰어넘는 풍성한 위로, 넘치는 위로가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참으로 복 있는 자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고난 중에 위로받는 삶이 위로 자체가 아예 필요 없을 정도로 완벽하고 평안하고 순탄한 삶보다, 인생보다 영적으로 훨씬 훨씬 더 복된 삶이요 인생인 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No cross, no glory, 십자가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라는 말처럼 고난이 없이는 위로가 있을 수 없습니다. 고난이 있어야 위로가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위로입니까? 누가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이지요.
오늘 본문 3절을 보니까 사도 바울은 극심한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또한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아예 처음부터 환난과 고난을 당하지 않도록 평생 꽃길만 걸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 당신의 자녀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냥 못 본 척 하지 않으시고 모르는 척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자비와 모든 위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또한 4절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송한 것입니다. 모든 위로, 모든 환난이라는 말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지 못할 정도로 극심한 그런 종류의 환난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환난 중에서 모든 위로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종종 경험하듯이 우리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도 때로는 우리를 온전히 이해해 주지 못하고 제대로 또 위로해 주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죠. 따뜻한 위로는커녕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상처를 주는 그런 경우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가장 온전하게 가장 풍성하게 위로해 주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 실망을 하든 그 사람이 나에 대해 실망을 하든 서로 관계가 서먹서먹해지고 얼마든지 멀어질 수 있고 관계가 깨어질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변호해 주시고 우리를 결코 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시고 마침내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다 씻어주실 그와 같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올 한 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특별히 우리 중 지금 극심한 환난과 고난을 겪고 계시는 성도님들께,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고난에 이런저런 모양으로 참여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이와 같은 신령한 위로, 하늘의 위로가 풍성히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위로를 구체적으로 언제 어떻게 경험하셨습니까? 우리가 경험을 말하자면 사람마다 다양하겠습니다만 많은 경우 우리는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위로를 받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와 같은 성경 말씀이 우리 마음에 확실히 믿어지고 우리를 사로잡을 때 우리는 큰 고난 중에서도 위로를 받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엎드려 기도하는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풍성히 경험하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엎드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 삶에서의 그 상황이나 고난을 당장 다 없애주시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상황은 하나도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평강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늘의 그 평강으로 강하게 붙잡아 주시는 그와 같은 위로를 우리는 경험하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가 찬양을 통해, 예배를 통해, 또 성도의 교제를 통해 등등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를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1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특별히 예수님을 통해, 즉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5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넘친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난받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즉 우리를 위해 이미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전달되고 풍성히 넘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또 극심한 고난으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자들에게 참된 쉼과 안식과 풍성한 위로를 주시는 진정한 위로자이십니다. 우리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사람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온갖 비방을 받으면 너무 속상해서 밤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있죠. 막 너무 분해서. 그런 경험 아마 다 한 번쯤은 있어 보실 것입니다. 그럴 때에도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위로를 풍성히 받을 수 있습니다. 억울한 고난을 받는다 생각될 때마다 정말 죄라고는 단 한 점도 없이 가장 의로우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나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의 그 모든 억울한 고난을 이미 다 받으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위로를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은 일찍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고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고 체휼하실 수 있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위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이 온전하고 참된 위로가 오늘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풍성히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모든 위로의 근원은 분명 하나님이시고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만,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위로는 결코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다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먼저 풍성히 부어지고 또 우리 안에 가득 넘쳐난 하나님의 그 은혜는 이제 우리를 뛰어넘어 우리로부터 흘러 넘쳐 이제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로 흘러가게 됩니다. 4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즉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받은 그 위로를 가지고 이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6절에서는 사도 바울 일행이 환난을 당하는 것과 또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그저 그들 자신들에게만 영적인 유익이 되었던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위로와 구원과 영적 유익을 위한 것이었다. 너희들로 하여금 고난을 잘 견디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고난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위로를 받고 그 위로를 풍성히 경험한 우리 성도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우리 자신에게서 눈을 들어 주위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는 형제들과 이웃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로해 주는 자리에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과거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여러 가지 고난을 먼저 당해봤던 사람이 지금 현재 동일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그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잘 위로해 줄 수 있는 법이죠. 미국에 와서 신분 문제 때문에 오랫동안 고생해 본 사람이 지금도 이 신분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아서 마음 졸이며 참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분들의 그 답답한 마음을, 불편함을 가장 잘 이해하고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미국에 오면은 오는 날 뭐 영주권을 발급해 주는 <laughs> 그런 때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그렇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실직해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지금 막 직장을 잃은 사람의 그 막막한 심정을 잘 헤아리며 내일처럼 최선을 다해 도와줄 수 있고요. 또 사투를 벌이며 암투병을 해보신 분들이 현재 암 환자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위로, 따뜻한 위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가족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핍박을 받았던 사람은 현재 동일한 처지에 처해 있는, 놓여 있는 사람에게 저 같은 목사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훨씬 더 깊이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위로할 때는 굳이 많은 말이 필요 없지요. 얼마나 힘드세요. 저도 그 고통을 압니다. 저도 그 아픔을 압니다 하면서 옆에서 그저 따뜻하게 두 손 꽉 붙잡아 드리는 것만으로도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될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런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면서 지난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도우시고 위로해 주셨는가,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간증할 때 그것이 지금 현재 동일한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는 큰 힘과 위로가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거 저와 여러분의 각자에게 허락하셨던 독특한 고난의 상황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 중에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를 받으며 그 고난을 견뎠던 그런 크고 작은 간증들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그냥 헛되이 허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땅속에다 그냥 아깝게 묻어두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구장창 그저 나 자신만 바라보며 사는 자들이 아니라 눈을 들어 우리의 주위를 돌아보면서 지금 이 시간에도 고난 가운데 아파하고 신음하고 또 눈물 흘리고 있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에게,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를 따뜻한 말 한마디 또는 따뜻한 밥 한 그릇에 담아 아름답게 전달해주는, 사랑으로 전달해주는 하늘의 위로자들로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에는 위로라는 단어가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고난 중의 위로라는 오늘 설교 제목과는 솔직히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고난을 통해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된다면, 또 고난 중에 반드시 우리를 건져내 주실 하나님만을 소망하게 된다면 그 역시도 고난 중에 우리가 받는 큰 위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아시아에서, 소아시아에서 아마도 에베소에서 사역하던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했던 어떤 사건을 언급합니다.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심지어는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제는 꼼짝없이 죽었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런 극심한 고난을 통과하면서 그는 이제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었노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것, 그거보다 더 큰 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또 있을까요? 우리의 자녀들은 장성하면 더 이상 이제 부모님들 의지하지 않고 자립해서 독립적으로 잘 사는 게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고 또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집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와 정반대입니다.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성숙한 성도가 되는 것은 환난과 고난이 없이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죠.
사실 모든 것이 다 평안하고 순탄할 때에는 비록 우리가 입으로 대놓고 교만하게 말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속으로는 다 내가 잘나서 남들보다 더 착하고 똑똑해서 성실해서 인간관계도 잘 맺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우리가 은연중에 그렇게 우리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지 않습니까? 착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심한 환난과 고난을 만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 비로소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나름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나 자신에 대해 철저히 실망하게 됩니다. 죽을 것 같은 고난의 상황으로 인해 내 입에서 원망과 불평의 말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고 다른 사람을 향한 미움과 탐심이 내 마음속에 가득한 것을 보면서 아, 내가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그런 자괴감이 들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더욱더 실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이제는 의지하지 않는, 더 이상 의지하지 않는 그와 같은 사람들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부터 신뢰할 만한 존재, 의지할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어떤 누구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할 만한 대상이 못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가 살 소망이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것과 같은 극심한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온 맘 다해 전심으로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날 수많은 환난과 고난 속에서 우리를 이미 건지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가 지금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를 반드시 건지실 것이며 또 이후에도 앞으로도 분명히 건져내 주실 것이기에 심지어 우리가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서 2000년 전 부활의 첫 열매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역시도 죽음에서 다시 살리실 것이기에 우리로 하여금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게 하실 것이기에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가장 복된 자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귀한 믿음과 소망 가지고 2024년 올 한 해 하나님을 더욱더 굳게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풍성히 받아 누리고 또한 주위 사람들에게 그 위로를 아름답게 전달해주는 그와 같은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